밝고 명랑한 성격과 예의 바른 행동은 타의 모범이 되는 학생으로
뭐 생활기록 건가요? 그래, 모범생 이미지가 있잖아.
대화를 주도하는 리더형이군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학업에 전념하지 못하나
아!
여기서 반전이네.
자, 이제부터 못하나?
학교 내 수업 태도는 매우 진지하다.
그러니까.
그,
음, 그래, 아니 괜찮아, 이제 다 봤어.
아, 제가 이게, 이게 어딨는지 계속 찾았는데 여기 있네요.
음, 뭐
국어도덕, 사회수학, 과학기술가정, 체육, 음악, 미술, 외국어, 영어, 외국어, 재량 일본어. 아,
그때 이제 공부를 별로 많이 이제 좀 집중할 수 없었지. 내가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이 집중 못했구나.
없어서. 네.
집중 거의 안 했, 집중 거의 안 했구나, 얘가.
좀 뭐, 말하지 말까요?
음, 그래서 충분히. 아니, 아니요. 아니, 그럼 굳이 뭐.
이런. 사십, 네.
아니, 아니, 아니.
말하지 마요.
아니, 아니, 사십팔 명 뭐 그런 거겠죠.
아, 마흔여덟 명?
예.
왜 이렇게 제 손을 잡으세요, 선생님 앞에서. 아니야. 삼 학년은 진짜
어, 일단은 이제 정말 열심히 춤출 때.
일본어가 더 내려갔어, 일본어.
그럼 나 일본에 갈 줄 몰랐거든, 내가.
아.
응.
아, 일본에서
지금 일본
너 가져, 이거.
활동하잖아요, 투피엠.
활동하고 있는데.
숨 쉬어, 숨 쉬어.
어, 너 가져.
제가 아까는 되게 자, 저 되게 열심히 읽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저기 안 읽을게요.
네.
또 남편 챙긴다.
실례하겠습니다. 선생님, 실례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
먼저 아, 안녕하세요.
아, 나 뭐라고 해야 되지? 형수님.
네.
예쁘지? 예. 아, 소리 작다. 예쁘지? 예. 와우.
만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어렵더라고요. 후배들 앞에 어, 선배로서 앞에 선다는 게.
가수 장우영이 아니라 고등학생 장우영으로 돌아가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굉장히 갑자기 긴장을 했던 것 같고.
오늘 너무 내가 일방적으로 정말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께 너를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근데
근데 친구 만나고 학교 가는 건 난 좋았어.
좋았어?
응.
그래서 오늘은 정말 고마웠습니다. 내가 저녁은 진짜 초대박!
초대박?
어, 저녁은 진짜 내가 초대박. 그리고 제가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춥지 않아?
추워.
또 벗어주려고?
또 벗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옷을 오늘 몇 번 벗니?
아. 봐. 오늘, 오늘 옷을 몇 번을 <laughs> 벗었다 입었다는 거야.
아니, 그냥 입지 마, 다시. 왜 입어?
괜찮아. 진짜 안 추워?
어.
안 춥길 바래.
추워? 많이 추워?
어.
많이 추면 내가 많이 추면 내가 많이 추 많이 추
어머, 아 저럴라고?
많이 많이 사랑해.
응, 가자. 많이 추면 내가 많이 추면은 춥다 춥다.
헐.
가지. 일단 주문을 하기 전에
어, 베개 먹나 보다.
응.
세영아, 그 내가 음, 할 이야기가 있는데 뭐 선생님도 뵙고 뭐 친구들도 보고 그래서 이제 내가 정말로 진짜
보여줄 사람이 또 있어?
나한테 가장 소중한 분이고
설마 혹시 저희가 생각하시는 그분?
응?
음.
안 만날래.
그분인가 보다.
어차피 뭐 상견례도 할 거고.
어?
아! 결혼을 했어 이미.
아, 상견 결혼했구나.
상견례를 왜 또?
결혼했는데 한 번도 우리 엄마를 본 적 없잖아.
어. 어. 어.
어머니를?
본 적 없지.
엄마?
뵌 적 없지.
어. 우리 엄마가
응. 어머니는 만나기 어려운 분이니까.
아니 아니 전화 바로 달려나와.
그럼 마음의 준비를.
<laughs> 전화하면 바로 달려나오신대.
진짜 우리 엄마 바로 달려나와. 그래서 세영이 너를 진짜 진짜 너무 정말 보고 싶어 하셨어.
<laughs>
장난 아니지 부산 여행.
부산 여행 즐거워.
부산 장난 아니지.
응. 그럼.
음, 이제 마지막 끝판왕. 빨리 서로를 음, 소개시켜주고 싶었어요. 말 그대로 제 가족을 제 아내한테 이게 빨리 음, 하루라도 빨리.
그 생각 이상만큼 저한테는 큰 존재였기 때문에
멘붕일걸?
아, 너무 컸어요, 저한테. 주문을 먼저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아니 어머니 엄마 먼저.
<laughs>
깜짝이야. 어 엄마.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오셨어?
어 엄마.
안녕하세요.
야, 어머니 오셨어요.
어, 영씨 어머니다.
아 엄마 깜짝이야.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해요. 어머니 좀 안경을 안 끼셨네.
저기로. 야, 어머니 미인이시네요.
어머, 어머, 우영 씨가
어, 어디 안
여기 앉으시고요.
엄마 닮았구나.
음, 되게 힘을 많이 주셨네요.
아휴.
안녕하세요.
어, 세영 씨, 아니다.
아니, 아,
다 가서.
세영아, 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너무 보고 싶었어.
네.
닮았다.
어. <laughs> 앉아.
아, 네.
음.